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. 고양시 꽃박람회 재단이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고양시민 참여정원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. 이번 주제는 가을 정원에 맞게 진행됐으며 총 세 개의 작품이 시상됐습니다. 고양국제꽃박람회가 지난 십사 일 일산호수공원에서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고양시민 참여정원 우수작품 시상식을 열었습니다. 이날 시상식에서는 대상, 최우수상, 우수상 총 세 개의 작품이 선정됐습니다. 국제꽃박람회에 따르면 이 작품들은 시민정원사의 가을 이야기를 주제로 조성된 스무 개의 작품 중 엄정한 심사를 거쳐 시상됐습니다. 수상작품 작가들은 코로나십구로 힘든 시기를 보내는 시민들의 마음에 휴식을 줄 수 있는 가을 정원 조성으로 시민 힐링에 도움이 되어 기쁘게 생각한다며 앞으로도 직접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적극적으로 참여하겠다고 전했습니다. 한편 고양국제꽃박람회는 천구백구십칠 년 제일 회를 시작으로 일산호수공원에서 매년 열리는 행사로 대한민국의 꽃문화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개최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정문필입니다.